오늘 뭐예요?
오늘 인제대학교 학생 체험할 거예요.
인제? 안녕하세요. 혹시 뭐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자가진단 앱 확인하고요. 네, 체온 측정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저도 한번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잠시만요.
네.
손목에다 재겠습니다. 예, 삼십육 점 삼 도시고요.
아우.
네, 통과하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와, 여기 엄청 크네요. 아, 대학생 같다.
혹시 선배님?
어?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제대학교 의용공학부 일칠학번 김영찬이라고 합니다.
일칠학번이요. 화석이네요.
어?
선배님, 여기 뭐 하는 곳인가요?
아, 여기는 인제대학교 편의시설들이 즐비되어 있는 늘빛관이라고 해요. 저 따라오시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쪽 저희 지하로 내려가시면 카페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진짜 많은 데 있거든요.
찍어, 찍었어. 아. 여기 엄청 많네요.
이쪽에 보시면 카페도 있어요.
메뉴가 다양하네요.
네. 그리고 여기 공강 시간에 학생들이 많이 찾고요. 이쪽에 보시면 문구점이랑 도서관, 그 다음에 저기 여행사도 있어요. 뭐 마실 거 하나 드실래요?
저 아메리카노 안 돼, 안, 아, 아, 맛있게 그거예요?
아, 제가 없고 뭐라도 좀 드실래요?
아,
지금 어디 가요?
일단 따라오시죠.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칠학번 식품생명과학부 홍소진인데 일단 먼저 밥부터 먹으러 갈까요?
네, 어디 가나요?
어, 버거킹이요.
전 빅맥 먹을래요.
어, 그건 없는데.
선배님은 여기 말고 어디 자주 가세요?
저는 학식 자주 먹어요.
학식추?
이분 누군지 아세요?
잘 모르겠어요.
인제대 위인이신데 제가 진짜 존경하는 분이거든요. 이 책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저 따라오세요. 애용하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어, 이거 재밌는데.
공부 안 해요?
아, 이런 것도 있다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역시 선배님.
이제 공부하러 갈까요?
가요.
오늘 하루 어땠어요?
힘들긴 힘든데 학교 시설이 좋아서 다시 오고 싶어요. 근데 집 언제 가요?
지금요.
어디 있어요? 차? 차! 차!
여기.
이거요? 아, 진짜요? 이거예요?
네, 가세요.
가면 돼요?
네.